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고사성어 수즉다욕, 수즉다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이 수는 목숨 수, 즉은 곧 즉, 다는 많을 다, 욕은 욕될 욕입니다. 오래도록 살면 그만큼 좋지 않은 일도 많이 겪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. 이 말은 장자의 천지편에 실려 있습니다. 한자, 이 많을 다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많을 다자는 저녁 석자가 이 두 개가 겹쳐 있는데 이 부수가 저녁 석자로 되어 있습니다. 사실은 이 저녁 석이 아니고요. 그 각골문에 보면 이 고기 육자가 두 개가 겹쳐 있습니다. 그래서 고기가 많이 쌓여 있는 모습을 그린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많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. 이 장자의 본명은 장주입니다. 이 장주가 지은 이 장자 천지편에 수즉다욕이라는 고사성어가 나옵니다. 오래 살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오히려 욕되고 망신살 뻗칠 일이 많다는 뜻입니다. 그 전설상의 요 임금이 국경을 순찰할 때의 일입니다. 국경을 지키는 관리가 공손히 머리를 숙이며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시옵소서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러자 요임금은 사양하겠소라고 말을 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오래 살고 싶지 않소라고 말을 했겠죠. 그러자 또 그 관리가 그러면 부유하고 자식을 많이 두소서라고 말을 하였습니다. 요임금은 그것도 사양하였습니다. 관리가 그 이유를 묻자 요임금은 다음과 같이 말을 하였습니다. 자식이 많으면 못난 자식도 있어 걱정의 씨앗이 되고, 부자가 되면 쓸데없는 일이 많아져 번거롭고, 오래 살면 불행한 일이 많은 법이라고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. 이 말은 나이가 많을수록 욕심이 더 생기게 되므로 자신의 행동을 조심하여 분수를 지키라는 그런 말입니다. 우리 국민 한 사람이 죽을 때까지 무려 17년을 환자로 지낸다고 합니다. 특히 여성은 이 병치레 기간이 20년이 넘는다고 합니다. 고령화에 따른 큰 사회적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이 시간에는 오래도록 살면 그만큼 좋지 않은 일도 많이 겪게 된다는 수즉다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